피로를 녹여주고 빨리 외출하자. 일단 성에 가서 안녕 문지기? 너 새끼야 너. 그럼 그럼 당연하지. 음, 음 그럼 그럼 당연하지. 그렇구나. 잘 알아두렴. 그렇지. 음흠. 음, 지명도가 조금 올랐네요. 아까 광장에 안 갔었지?
うーん、腹減っ。
어? 얘 배고파하는데?
あら？いや、その。
음,
ご飯食べて。うん。
밥을 못 처먹었구나. 그러면 안 되지.
大変ね。
한창 클 때인데.
あ、そうだ。 よ かったら、私のお家でご飯食べてく？
아, 저는 아직 클 때라 상관이 없다고요? 그렇게 생각하던 시절이 저에게도 있었지요.
キューブにお願いする。
오케이.
うん。
데려와, 데려와.
え？やはりやめておく。
응?
ね。それ、騎士の娘が他人から施しを受けるわけにはい。
프라이드가 꽤 높군.
でも、お腹鳴ってる。うるさい！いいったらいいんだ。
<laughs> 자존심이 참 높은 아이야.
あ、リー別に、そん、
그러면 광장, 아니 광장 한 번 더 갈 생각이 아니었는데?
うーん。
카렌이 있군?
あ。
어?
か、
안녕?
ここだ。あなた。
작은 친구들의 소리? 참 이상한 애야.
お嬢様。
무술 능력도 오르는데? 신기하네. 칠월이다. 칠, 팔월만 조금 고생해서 작살 내버리자 아주. 이번에야말로 리제를 작살내자 이 말이야. 팔 강부터 시작이니까 괜찮아. 그럼 그럼 기본 단련은 충실해야 하는 법이라고. <clears throat> 음, 글쎄요. 자존심이 꽤 높아지고 있는데 글쎄 일단 체력을 좀 올리고 다음 달은 무술 능력에만 매진하고 싶은데 돈이 너무 조금인데. 오케이. 보너스 좋아, 보너스 좋아. 돈을 줄, 돈! 아, 잠깐만, 돈 주면 안 돼! 아, 돈 줘야 돼, 돈 줘야 돼. 필요가 좀 많아. 돈 줘야 돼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그리고 급료도 나오잖아. 뭐가 문제야?
魔法石に少 しイザベルさん。
음, 그럼, 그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질 거야. 이번 달은 무술을 하고, 농장일을 하고, 휴식을 하자. 어쩔 수가 없다.
이 스케줄을 실행을 하자고요. 돈이 없어가지고 이럴 수밖에 없단다? 체력이라도 열심히 기르자. 무술 능력은 이미 뭐 삼백오십을 넘었으니까 이제 그 리제놈을 이길 수가 있을 거야. 그뿐인가 체력도 오를 거야.
すごいな。
컨디션이 좋아. 체력이 올라요? 이게 농장일이. 체력 오백삼십에 무술 능력 삼백오십이다. 어디 한번 개겨보라 이 말이야. 그럼 그럼 재능성이 있지. 이번에도 용돈을 주겠습니다. 피로도가 좀 많이 쌓인 것 같아요. 자, 다녀와. 우리 딸 어디든지 다녀와. <clears throat> 피로를 싹 풀어버리겠어. 그렇지 그렇지. 피로는 다 풀려야지. 투더문 하다 말고 이게 뭐하는 짓인지.
旦那 様、お城から。
오케이, 양육비. 그리고 이제 슬슬 겨울옷을 조금 입어야지. 슬슬 추워질 때니까 이걸 입고요. 아이고, 우리 딸 잘 있었어요.
私、今日も元気だよ。 パパ も元気でよかった。
아이고, 오늘도 건강. 아유, 아빠도 건강해요. 우리 딸 건강하게 열심히 커주렴.
本日から準備はよろしいですか？
수학제. 잠깐만. 그 전에 우리 딸과의 모든 것을 저장해 놓을 거야. 저장.
準備はよ ろしいですか？
자, 가자. 이번에야말로 그 리제놈을 조지러 가는 거야.
お嬢様はどのお嬢様が参加されるのは。
당연히 무투돼야지. 그럼 그럼. 자, 어떤 놈이 벌써부터 덤빌지 궁금해지는걸?
今回も強そうな人ばかりね。
이번엔 이놈이냐?
いや、
이번에도 리제와 사 강에서 붙는구만? 그럼 그럼 리제가 올라올 줄 알았지.
私に勝てると思っているの。
란제? 이건 또 뭐야? 무슨 피렘이야 이건 또. 어, 마법력이 상당히 높은 애야. 조심하는 게 좋아. <laughs> 오. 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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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작 사? 흥. 꺼져, 허접새끼야. 어디서 기어 올라오려고. 덤벼라, 리제.
次は私とお前の対、うん、絶対。
이번에는 지지 않겠다, 이 말이야. 이십팔? 십삼? 일단 공격해봐. 오십이. 좋아, 좋아. 잠깐만, 이 새끼 데미지 몇이야? 백육십일! 이길 수 있을까?
이, 이, 이길, 이길 수, 못 이길 것 같아. 마법이라도 써보자. 삼십칠! 아, 우리 딸 또 실망하겠는데 어떡하지? 그래도 이번엔 반피 넘게 깠는데. 아, 시바니야. 열심히 했는데 아깝다.
よーし、勝った。
역시 천적은 천적이다.
父さん。
강하다. 괜찮아, 우리 딸 실망하지 말어. 역시 리제가 또 이겼구만. 걱정하지 마, 우리 딸. 다음 연도에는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거야. 너무 걱정하지 말어. 잠깐만. 예법을 외우고 농장일을 빼고 무술, 예법, 휴식. 많이 피곤할 거야. 조금 쉬는 것도 필요해. 천사, 천사! 열심히 갈고 닦아주자고. 다음 달엔 이길 수, 아니, 다음 연도엔 이길 수 있을 거야. 확신해. <clears throat> 고마워요, 사범치. 어우, 손, 추워. 수업에 열중할 수 없었다고? 괜찮아, 괜찮아. 이, 이것도 자존심 오르네? 괜찮아, 괜찮아. 열심히 하면 돼. 용돈 줘. 고생 많이 했잖아. 고생 많이 한 우리 딸을 이대로 방치할 순 없어요. 끝. 음. 이번에는 인사.
パパ、おはよう。
그래. 이번에도 열심히 해보자고. 아직은 십일월이지? 무술을 열심히 해서 우리 꼭 이겨보자고. <clears throat> 다음 연도만큼은 절대로 지지 않겠다 이 말이야. 그럼요. 기본은 충실해야지. 오우, 저 소지금 뭉텅이로 깎여나가는 거 봐. 자존심이 올라서 슬슬 강해질 때가 됐는데. 딸아, 미안한데 그 저기 돈 좀 벌어다 줄래? 우리 딸 생활, 우리 집안 지금 생활비가 조금 <laughs> 모자라거든? 오케이, 열심히 해줘. 용돈을 아직은 안 줘도 된다. 필요가 좀 많은데? 용돈 줄 걸 그랬나? 어, 근데 많이 깎여 나가네.
旦那様、また人間、このところの魔法石の値上がりを見ても。
Good. 점점 심해지네. 요즘 어떡한다냐. 성탄제지? 무술하고 돈 벌어오고 쉬어. 그럼 그럼 이걸로 괜찮지. <clears throat> 음, 기본이 충실해야 된다. 이 말은 언제나 틀리지가 않아요. 무술 능력 오백을 뛰어넘고 이번에는 꼭 리제를 이기자. 반드시 이기는 거야. 그렇군. 아무것도 없다고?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 않아. 오케이, 알겠어. 드디어 무술을 졸업했구나. 열심히 하자. 반드시 이기자. 더 이상 사 강 다리에서 멈출 수는 없다는 말이요. 용돈? 아직은 안 줘. 딸 생일, 생일 선물 아껴놔야 돼. 아직은 진정해야 돼. 근데 피로가 조금 덜 깎여 나가는데? 어, 아니구나.
お嬢様は、
응? 이럴 땐 친구들이랑 놀아야지.
もうすぐ時間ね。ああ、周りも騒がしくなってきたわ。
어우, 사 강전 진출한 애들끼리 만났네?
いよいよ始まりま、みんな。
그렇군.
あ、クラッカーだ。
오, 친구들끼리 잘 놀고 있네.
お店から持ってきたの。なかなか気が利きますわ。ありがたくいただこう。
친구도 있었냐니, 우리 시바니한테 무슨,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.
ありがとう。どういたし。
그러시는 거 아니에요.
あ、始まるよ。
자, 시작됩니다. 뭐야, 이 새끼는. 아, 예.
あい、でも。
음.
また。あ、いい。
자, 갑니다.
おめでとう。
아이고, 우리 딸내미 아주 잘 놀고 있네요.
私。
오케이, 오케이. 새해 첫날이죠? 자, 무술을 열심히 익히고 예법도 익히고 이번엔 쉬자. 연말이니까. 그럼, 그럼. 자존심을 더 높여나가야 됩니다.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...
旦那 様もお嬢様。
아, 가야지. 축제인데 즐길 수가 없어? 괜찮아. <clears throat> 돈 괜찮겠지? 미안한데 줄 돈이 없다? 오케이. 그 우리 시바니야, 미안한데 돈 좀 많이 벌어다 주겠니? 돈이 좀 많이 모자라네?
음, 우리 시바니는 친구가 셋이나 있어요. 절친들이 많단 말이야. 알겠지? 아, 우리 시바니가 채, 뭐야, 돈을 많이 벌어다 준 덕분에 좀 살 것 같다. 괜찮아요. 슬슬 여름은 아니야. 아직은 여름은 아니야. 너도? 나도! 야, 나도! 그럼 자, 상급을 하고 돈을 벌고 휴식. 그럼요, 이걸로 괜찮습니다. 자, 자, 가자, 가자. 무술 능력 오백까지 키워가지고 리제를 참교육하자 이 말이야. 배신감 든대. 저런, 안 됐군요. 용돈을 이번엔 줍니다. 오케이. 오, 딸이 컸어. 딸이 커졌어. 그리고 이제 사월이니까 여름옷을 입혀야죠. <clears throat> 여름옷을 입어요. 대화.
この頃私、勉
음, 잘 크고 있군, 잘 크고 있어. 저장을 해줘야지. 빨리 떠. 그렇지. 반드시 조지고 말 거야, 이 말이야. 그래요. 노바. 우리 딸 생일이 있지. 우리 딸 생일은 반드시 돈을 챙겨야 됩니다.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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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열심히 해, 열심히 해. 돈을 더 열심히 벌어야지.
誕 生日おめでとう。
어, 얘도 켰네?
今日であって。う
어, 맞아요.
うん。 お祝いしてくれて嬉しいよ。
내 목소리는 그대로인데?
あり、よかった。
아니구나.
やだ、リーゼったら。
친, 친구의 생일을 틀리면 안 되지.
あ
だん、そこで、かしこまり。
이번에는, 이번에는 걸을 수 없다. 이번엔 절대 걸을 수 없다. 파워리스트를 줄까, 이번엔? 좋아, 가자.
お、
あ、ありがとう。お父さ んから。
음, 소중히 간직하렴.
旦那さ、旦那様。
오, 오, 역시 우리 딸이야. 역시 우리 딸답습니다. 아주 그냥 못하는 게 없어요. 아빠도 챙겨주고.
リーゼ、ありがとう。
어, 참 얘도 생일이었지?
おめでとう。
<clears throat> 이건 스킵이 안 되네.
わあ、やめろ。
아, 여자들끼리 잘 노는구만. 역시 아무리 전사들이라도 여자는 여자야. 용돈 줘야지, 당연히. 용돈을 안 줄 수는 없다, 이 말이야.
旦那様、魔法石が荒くれ者たちが。
와, 참 세상이 무서워졌어. 그지? 그지, 우리 딸. 용돈 줘야지, 우리.
お父さんありが
어디에 쓰긴 밥 먹어야지. 자, 그럼 무술을 하고 농장일을 하고 휴식을 취하죠. 구월달까지는 이 체제로 가자고.
음, 그럼 그럼. 오백은 넘길 수 있지 않겠어? 그리고 돈을 버는 거야. 돈 버는 겸 체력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. 피로가 상당히 많이 쌓이는데? <clears throat> 그래도 자, 제끼는 뭐야?
ね えね
어, 곰?
え。え、誰？
뭐야, 뭐야?
ね えねえ。
어떻게 된 거야?
僕だよ。 もしかして。
뭐, 뭐지?
わあ、すごい
곰?
すごい。そうだ、お父さんにも教えてあげよう。
곰이 말을 해?
あ、あ、お父さん、聞いて聞いて、大変なの。
어.
この子が、ほら、本当に喋ったのに。
그, 너한테만 들리는 게 아닐까?
お呼びですか？あの熊のぬいぐるみ、魔族の血が目覚めると、熊が話した方が聞こえるようになります。
뭐?
お嬢様が熊が喋ったとおっしゃるな、魔族の血を極力抑える方法をご説明いたしましょうか。
허허.
教会の聖水などの香魔具で、魔族、ただし、効果には限界、また、魔界にお嬢様の精神状態も鍵になります。
묻자. 교회의 성수라. 알겠다. 확실하게 이해했다. 항상 다정하게. 딸한테는 언제나 다정하게 해야 돼. 자, 농장일도 열심히 해주고요. 아, 근데 저거 일하는 건 그냥 내가 했으면 좋겠다. 딸한테 시키려니까. 어후. 딸한테 빌붙어 사는 인생이라니 참. 프라이드가 백을 넘었어요. 미안하다 딸아. 돈 좀 많이 벌어다오. 용돈도 못 주겠다 이거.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. 자, 스케줄을 계속 실행을 해보고. 무술 상급, 농장, 휴식. 그럼요. 아, 이게 돈 걱정이네. 성급을 많이 받아야 될 텐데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우승을 해야 돼. 체력 칠백 넘기고 무술 그거 오백오십 넘기고 꼭 우승해야 돼. 보너스 받았나 보네. 팔월 토크 대화하자.
お父さんが舞踏大会に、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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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
お父さん、
음, 그, 그, 그래. 어, 아마 그럴 거야. 어. 무술 상급. 돈을 벌 수밖에 없어, 젠장. 네, 이걸로 괜찮아요. 미안하다, 못난 아버지라서. 좀 더 키워줬어야 되는데, 어휴. 돈이라도 좀 벌어서 체력이라도 조금 기르고. <clears throat> 그래도 체력 칠백이십인데 괜찮겠지. 용돈 줘.
와, 용돈 이제 백 원씩 퍼먹네.
旦那様、お城。
오케이. 양육비 개꿀 토크. 다정하게 말한다.
風なんだ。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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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 알았어 우리 딸 알았어. 우리 딸이 이번에는 반드시 우승을 하고 말 거야.
本日から準備 はよろしいですか？
이번만큼은 절대로 팰 수가 없어요.
お嬢様は、お嬢 様が参加されるのは。
무투대야지 당연히. 이번만큼은 리지한테 질 수가 없어요. 삼 연패는 안 된다 이 말이야.
ここに参加するみんなって、私だって 前回の。
그럼 그럼 지금 우리 시바니가 제일 강해져 있을 거라고.
さあ、と言っても、どうかしら。
크리스티나. 흥.
私だって。やっ
크리스티나 따위한테 질 정도로 우리 이브, 이브랜다. 시간 반달 이브가 약하진 않습니다. 선빵을 때려? 이 새끼 봐라. 오, 야, 잠깐만. 조져, 조져, 빨리 조져. 괜찮아. 선빵 필수. 그렇지! 삼백사십.
たー、今回は私の勝ちだね、クリス。
원방이다, 원방.
あんなに頑張りましたのに、どうして 私が敗北し。
훗. 흠, 마법력만 키운다고 될 줄 알아? 사 강 진출, 삼 연속 사 강. 역시 우리 딸. 당연히 리제, 어, 어, 그렇지. 리제가 올라오겠지.
さあ、いよいよだな。
그렇군.
私とお前。
그래, 승부하자고.
すごい自信ね。
자, 사십이야 벌써. 야, 선빵 맞아? 에반데? 쟤가 훨씬 더 강한데?
오이오이 공부하고 왔다고 빨리 왔지, 아저씨. 그리고 용돈 좀 줘.
줄 수 있으면. 아, 선빵만 안 맞았어도 이번 판 이기는 건데. 어이가 없네. 공격. 제발 한 번만 버텨. 한 턴만 버텨. 제발. 이백삼십칠. 그렇지! 개새끼야! 용돈 줄 수 있다!
今回は私の勝ちだね。負けてしまったか。
<laughs> 선빵을 치고도 지다니 이런 한심한 녀석.
さす が私が見込 んだライバルだけのこと。だが、次は私が勝つぞ。
얼른 꺼져! 이 새끼야.
そのためにも。え、もう？リーゼったら気が。
<laughs> 드디어 첫 결승 진출이다. 와, 피 삼 남았어. 소름 돋아. 와우.
君の噂は聞いてるよ。だけど、僕だって負けないからね。
세리나. 얜 또 누구야?
상당히 강한데? 하지만 리제만큼도 안 되는걸. 이백구라. 약하지 않아. 하지만 저는 더 강합니다. 괜찮아요. 매니저가 일일이 안 해줘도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제가 할게요. 그 이브님, 그, 저 뭐지? 오시는 분들 반기는 것만 하시면 됨. 좋아, 좋아. 이런 새끼 따위는 우리 시바니가 작살낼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?
運も実力のうちって言うよね。
<laughs> 그럼, 그럼.
でも、うん。
이겼다! 드디어다! <laughs> 어, 드디어 리제 새끼 이기고 간다. 피 삼 남고 간신히 이겼어. 스트리머 때문에 많이 힘들다니요. 아니지, 아니지.
今回の優勝者は
좋았어! 우리 시바니야 너무 멋있는 바로 나 주스가 우승했다 이 말이야.
あなたの戦いぶりはひときわ輝いています。
고맙소, 고맙소.
こたびの活躍、見事で あった。
아무튼 노는 시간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その栄誉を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상이다. 드디어 상이다.
今後。
お嬢様の優勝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 最後の対戦。
아니야, 리제가 훨씬 더 잘했어. 마지막 상대 병신이더만.
優勝したので
삼천 골드! 와, 지명도 올라가는 거 봐.
大切 に管理して。
그럼 그럼 당연하지. <laughs> 우리 딸이 최고야, 우리 딸이. 자, 그러면 겨울옷 갈아입히고 뭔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. 턱, 용돈이라도 줄게.
お父 さんありがとう。
네가 벌어온 돈인가? 네가 써야지. 저장. 세이브. 아, 정말 대단한 우리 딸이야.
どうなさいますか？
아니, 무리시키는 게 아니라 이번엔 좀 활발하게 좀 키우자고.
どうなさ いますか？
체력 좀 좋게.
かし
시스템 저장. 저장. 그러게 키가 백오십오 대 벌써. 나이가 열네 살인데. 저장했으니까 오늘 프린세스 메이커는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어, 친구보다 크네. 어, 힘들었어. 우리 딸내미 반드시 내가 훌륭하게 키우고 말 거야. 그럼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어허, 야, 잠깐만, 너 녹화 안 끄고 갔어.